키가 있어요.
그럼 확인을 해보세요, 안에.
엄마 깜짝이야.
확인을 해보세요, 안에.
엄마 깜짝이야.
뭐 키도 커.
와우. 짜잔!
어?
귀여워.
레드카펫. 레드카펫.
이야! 와! 이야, 대단합니다. 앞쪽 보시겠습니다. 예.
등장이 범상치 않은데?
아니, 이게 실제 차처럼 삑삑 소리도 나요.
대한민국 초소형 자동차, 하지만 속 터지는 미니카, 광명에서 온 나홀로 서커스 마린보이 이성형입니다.
예. 근데 왜 저 차가 속이 터진다는 겁니까?
속도가 너무 안 나와서 속이 터지고요.
예.
만지시면 안 돼요. 경보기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와, 경보기도 달려있어.
아니 근데 여러분, 이 차가 말이죠, 굉장히 작다고 무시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은 부속품은 진짜 차랑 똑같다고 아까 얘기를 아까 해주셨거든요, 대기실에서.
그래요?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이 차의 최고 시속은 약 20km를 자랑합니다. 걷는 것보다 조금 더 빠른 <laughs> 이 정도고요. 하지만 한 번 충전으로 약 40km의 거리를 갈 수가 있고, 여기 앞에 보시면 휠 보이시죠?
와.
반짝이는 정품 휠이고요. 네, 그리고 앞에 보시면 헤드라이트와 저 뒤에 미등, 그리고 여기 뒤를 볼 수 있는 사이드 미러까지 있고요. 여기 안을 한번 보시면 서라운드 음향 시스템, 그리고 저기 안에 보면 어느 길을 찾아갈 수 있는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와. 없는 게 없어요, 정말. 근데 공간이 너무 작은데 어떻게 들어가야 돼요?
자, 제가 시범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발,
발?
발?
엉덩이, 쭉.
엉덩이?
아셨죠? 이렇게.
오.
재밌는 자동차인데요?
네.
빅토리아 씨도 한번 들어보세요. 발?
발?
발, 엉덩이,
발? 엉덩이. 엉덩이.
쭉.
이거 빽소리 왜 나는 거예요?
와!
짠!
불편해요? 아니면 편안해요?
편해요. 상남보다 진짜 안에 되게 커요.
근데 이거 빅토리아 언니는요, 운전면허증이 있으니까 운전 한번 해보면 안 될까요?
네네네.
어떻게요?
할 수 있겠어요?
네!
예.
진짜로?
네! 어떤 거요?
자, 이쪽을 누르면 전진, 이쪽을 누르면 후진.
네. 네.
자, 운전면허증 있으시니까, 자, 한 바퀴 도실까요?
네.
조심, 조심. 거의 비싼 거니까요. 네.
와.
잘한다.
잘한다, 야.
잘한다.
잘한다, 야. 야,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네, 도셔야죠.
조심, 조심, 조심. 아닌데, 아.
제가 면허증을 안 따신 것 같은데요.
오! 아이고.
우와.
어리가.
쏘! 아, 쏘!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아, 정말 화분을 쳤어요.
근데, 여기 거울이구나.
아니, 근데, 보니까 앞에 이거 저 뭐냐, 비가 오면 와이퍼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아, 와이퍼는 아직 구비를 못했습니다.
왜요?
사이즈 맞는 게 아직 안 나와서요.
와이퍼가, 예.
그럼 어떻게 닦아요?
비 오는 날 안 탑니다.
아니 근데요, 이 차가 작은 게 정말 쇼킹하긴 한데 도대체 이걸 왜 만드신 거예요?
네네. 아, 사실 제 꿈이 라스베가스에 가서 공연을 하는 건데요. 제가 공연한 지 한 9년 정도가 됐는데 이 거리에서 공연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냥 이렇게 지나가고 잘 안 쳐다보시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사람들을 등장부터 이렇게 사로잡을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네, 그래서 조그마한 미니카를 만들었는데 그 뒤부터는 한 1,500명 정도의 관객들 앞에서도 공연한 적이 있습니다.
또 많은 관객을 모을 수 있을까? 은하 씨, 어떻습니까?
정말 공연을 하시는 분이 이렇게 쇼킹한데 진짜 공연은 얼마나 쇼킹한지 진짜 기대되는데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네.
보고 싶으신가요?
예! 자, 큰 박수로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소형 자동차에 이어서 미니 자전거까지. 야, 이젠 좀 제대로 좀 보여줘야 돼요.
제 실제 자전거예요?
간다!
이분은 무조건, 무조건 초소형이에요. 초소형이에요. 와, 정말 대단합니다. 아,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고민의 자전거 2층 쇼를 보여드릴게요.
오, 발이 안다.
2층 쇼요?
머리 위에 사람을 올리고 안영미 씨 한번.